안녕하세요. heavenstar chapeL 박현욱입니다. 여러분은 한 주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희는 지난주에 다소 좀 분주하게 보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작은 미용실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름은요, 헤븐스타일입니다. 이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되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영혼들이 쉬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머무는 장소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기도가 있었고요. 섬김으로 세워진 장소예요. 세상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그저 미용실이지만 헤븐스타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 heavenstar chapeL 그 자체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기에 앞으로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시간과 물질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빛과 소금들이죠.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우리가 분명 십자가의 은혜 안에 있지만 세상의 것에 조금씩 나도 모르게 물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가랑비에 옷이 젖듯 말이죠. 저는 저의 삶을 돌아보며 묵상하다 보면 그렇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지난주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세상을 바라보면서 금세 두려움에 빠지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어느새 저도 모르게 세상적 가치관에 사로잡혀 불안에 떨고 있더라고요. 그때 저를 건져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분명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마지막 때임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시기에 살고 있어요. 성경 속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어야 됩니다. 지난주 저와 아내는 미용실 오픈 준비로 굉장히 바빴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늦어졌어요. 저희 집에는 정말 사랑스러운 네발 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갈색 푸들인 강아지 담비와 고양이 봄비죠. 제가 몇 번 소개해 드렸잖아요. 얘네들은요, 저희 부부가 집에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가 집에 들어오면 담비와 봄비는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거든요.
그런 담비와 봄비를 보면 저희는 너무 고맙죠. 우리 부부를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해주고 기다려주는 담비와 봄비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모른답니다. 무심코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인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담비와 봄비를 보면서 저는 인사이트를 얻게 되었어요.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담비와 봄비처럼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 속에 그 비밀을 넣어 두셨더라고요. 하나님 만드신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생각은 다음과 같이 이어졌어요. 나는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을 준비가 되었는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을 준비가 된 신부는 세마포를 준비한 자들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온전한 선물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열매를 성령 하나님을 통해 맺는 사람들이고요. 그들이 세마포가 준비된 예수님의 신부들이며 예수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우리는 정말 냉정하게 성경에 비추어 내 자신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가? 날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기다려지시나요? 우리 집 담비와 봄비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를 꿈꾸고 계시는가요? 예수님의 통치하심을 꿈꾸는 사람은 삶의 열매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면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죠. 저는 이번 주 야곱에 대한 성경 속 이야기를 통해 많은 묵상을 하게 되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과 오늘 잠깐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야곱하면 여러분은 어떤 키워드가 떠오르시나요? 야곱이요, 노년에 애굽의 바로왕을 만나게 되죠. 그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험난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받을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면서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의 스토리는 시작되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던 중 한 곳에 이르러 곤히 잠이 들게 됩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꿈을 꾸게 되는데 누구를 만나죠? 네, 맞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야곱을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자세한 그 스토리는 창세기 28장에 나와 있어요.
잠이 깬 야곱은 이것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구나 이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이 누워 자던 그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고 벧엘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벧엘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힘을 얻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합니다. 라반의 집에서 몇 년을 있나요? 21년간 거주하면서 라반의 일을 도우면서 야곱은 그곳에서 두 명의 아내를 맞이하게 되고 라반의 딸들이죠. 두 명의 첩, 그 각각 딸들의 그 여종을 첩으로 얻어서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야곱은 부자가 되죠. 그래서 야곱은 외삼촌을 떠나게 되었고 고향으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고향에는 누가 기다리고 있나요? 야곱을 죽이고 싶어하는 형 에서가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자신이 혼자 남아 너무나도 두려운 마음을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창세기 32장에서는 어떤 사람이 야곱과 밤새도록 씨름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사람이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죠. 그리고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줍니다. 그 이름이 무엇이죠? 네, 바로 이스라엘이죠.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뜻이 나오는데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왔던 야곱이 죽어진 자리, 그 얍복강가, 그곳에서 야곱은 새로 태어납니다. 이스라엘로 말입니다. 야곱을 죽이려고 300명을 이끌고 왔던 에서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어요? 녹아져 내렸죠. 하나님의 은혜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야곱은 뼛속 깊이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죽어진 얍복강가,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이 죽어진 그 얍복강가가 있으신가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증거는 환도뼈죠. 이제는 지팡이 없이는 야곱은 혼자 힘으로 걸을 수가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하면서 살았던 야곱, 이제는 하나님의 지팡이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존재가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야곱이 가야 했던 장소는 형 에서를 피해 도망하던 중 하나님을 만났던 벧엘이었어요. 그렇지만 야곱은요, 가나안 땅 세겜에 정착하고 말아요. 그곳에서 야곱은 제단을 쌓습니다. 세겜은 세상을 상징합니다. 야곱에게 유일한 딸이 있었습니다. 디나라고 하죠. 디나가 세겜 땅을 구경 나갑니다. 세상을 향해서 나갔던 거죠. 그곳에 추장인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보니까 너무 이뻤나 봐요. 그래서 강제로 성폭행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야곱한테 가서 디나를 자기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야곱은 너무 가슴이 아팠고 야곱의 아들들은 분노했죠. 야곱의 아들들은 할례를 받지 않으면, 너희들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너희와 교류할 수 없어, 이렇게 제안을 하니까 하몰과 세겜은 그 제안을 받아들여요. 세겜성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았어요. 굉장히 아파할 때에 야곱의 아들들이 어떻게 하나요? 다 그 남자들을 죽이는 사건을 다룬 내용이 창세기 34장 말씀입니다. 이 일로 야곱은 크게 두려움에 빠졌고 또한 깨닫게 되죠. 뭔가 잘못됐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서 거주하고 거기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라. 아, 그렇구나. 야곱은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식솔들을 다 모으고 명령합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방 신들 있지? 다 버리고 너희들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다시 갈아입어라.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자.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무너졌던 예배의 자리로 가겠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야곱의 식솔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신구, 이방 신상을 다 야곱 앞에 내려놓습니다. 야곱은 그 모든 우상과 장신구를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다 묻어버리고 어디로 가나요? 자기의 가족들을 데리고 벧엘로 올라가는 거예요. 세겜의 우상과 장신구는 세상의 것을 상징하죠. 야곱 가족이 있어야 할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벧엘입니다. 그 벧엘이었지만 세상 근처에서 머물러 점점 세상적 가치관에 물들고 있었던 것이죠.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께 예배드릴 제단을 쌓아놓더라도 세상에 물들고 만 것이에요. 디나 사건은 야곱에게 큰 상처가 되었고 또한 야곱에게 큰 깨달음을 가져다 주었던 사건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기에 세상 속에 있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의 에피소드를 통해 우리가 얻어야 될 인사이트가 있어요. 세상 속에 있지만 우리의 몸과 영혼은요, 세상과 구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죠. 교회를 뜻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장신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상이 있으신가요? 우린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벧엘에서 제단을 쌓았던 야곱의 제단에는 제물이 필요한 거죠. 예배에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 희생 제물이 누가 희생 제물이 되셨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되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나 자신이 날마다 십자가와 함께 죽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희생이 필요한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삶의 예배에서 자신을 십자가에 부인하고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나의 욕심, 나의 교만, 높아지려는 마음, 용서치 못하는 그런 마음, 그 모든 것이 세겜성의 우상이며 장신구이며 그 세상의 옷입니다. 그 옷을 지금 갈아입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걸치고 있는 세겜의 우상과 장신구 그리고 그 의복은 무엇일까요? 우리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것들을 다 세상에 묻어버리고요. 벧엘로 올라가는 자들이에요. 벧엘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죠. 그곳이 여러분의 예배 자리입니다. 그곳이 여러분 자신이 죽어지는 자리인 거예요. 어디서요? 십자가 앞에서 죽어지는 자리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예배로 받으실 것입니다. 그 예배로 받으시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여러분들에게 불러주실 거예요. 만나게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날마다 날마다 벧엘을 올라갑시다. 무너졌던 예배의 자리를, 그 제단을 다시 쌓았던 야곱을 우리 기억합시다. 세상에 물들어 있던 점점 물들어가는 나의 영혼, 나의 생각, 나의 육신을 점검하면서 무너졌던 삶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우리 같이 기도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한 주도 예배, 삶의 예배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